스쿠터를 잘 모르긴 한데 나는 좀 이름 있는 스쿠터, 잔고장이 없는 스쿠터를 좀 사고 싶다. 그리고 부품 수급이 좀 잘 되는 스쿠터를 좀 선호한다 라고 하시면은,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녕하세요, 연예인 김대장입니다. 오늘은 제일 저렴한 스쿠터 비전 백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년 전에 제가 비전 백십을 한번 살펴봤죠. 리뷰를 했었죠. 백십 씨씨 스쿠터, 벤리가 이제 단종이 되고 백십 씨씨 스쿠터의 대체 스쿠터로 조금 자리매김을 하기 위해서 비전 백십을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 가격이 이백이십사만 원이었어요. 예, 이백이십사만 원에서 현재 이제 이십삼 년 기준, 이제 내년 이십사 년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백사십삼만 원입니다. 뭐 큰 변화가 없다라고 하면은 비전 이십사 년식도 이백사십삼만 원으로 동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아무래도 혼다의 메이커를 지니고 있으면서도 이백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상업용 스쿠터, 주로 배달대행이나 출퇴근 용도로 쓰이기 적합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공격적인 가격으로 어, 소비자들에게 제공을 해주려는 혼다의 목표가 있는 그런 모델이죠. 그래서 사실 이제 국내 유로 파이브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많이 이제 벤리나 어, 에스씨알 같은 엘리트 요런 기종들이 많이 이제 단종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로 파이브 배출가스 기준을 충족시키면서도 단종되지 않고 꾸준히 국내에 이제 생산될 수 있는 그런 스쿠터가 몇 없기 때문에 비전 백십은 혼다에서 뭐 피씨엑스 다음으로, 피씨엑스 슈퍼커브 다음으로 상징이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백십 씨씨, 글쎄요, 백십 씨씨가 이제 사실상 다 좋은데 이 백 씨씨 미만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 적용은 크게, 보험 할인은 크게 되지 않습니다. 네, 보험 할인은 크게 되지 않고, 어, 보험료적인 부분에서는 백이십오를 타는 게 맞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가격을 보고 타는 거기 때문에 일 년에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 나오거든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씨별로 보험료 가격이 책정되는 건 사실이고, 그거에 있어서 어, 씨씨가 오히려 더 낮거나 아니면은 백이십오로 끌어올렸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보험료에 대한 혜택은 뭐 백이십오랑 크게 동일하지, 동일하기 때문에 비전이 사랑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 아무래도 이제 배달대행 시장, 출퇴근 용도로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어, 매우 경제적이다. 그 이유는 이에스피 엔진을 탑재했기 때문인데요. 어, 저번에도 살펴봤다시피 이에스피 엔진 요거 하나만 믿고 타신 분들이 많습니다. 수많은 이제 어, 아류작들이 많이 나왔겠지만 이에스피 엔진 자체는 이미 혼다의 피씨엑스에 꽂혀 있는 엔진이고 그만큼 검증이 끝난 엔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뭐 보시면은 출력 향상, 마찰 저감, 연비 향상 등의 기술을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에스피 스마트 파워, 어, 팔 점 칠 피에스 칠천오백 알피엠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뭐 최고 출력이 백십 씨씨라고 해도 크게 딸리지가 않습니다. 뭐 시내 주행에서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만 주행을 해도 크게 답답함을 느끼지 못하거든요. 하지만 백이십오 씨씨보다는 조금 언덕이나 이런 데서 답답할 수는 있다. 사실상 이제 비전의 핵심은 요 이에스피 엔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거만 보고 사셔도 입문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뭐 혼다의 메이커 그리고 이 이에스피 엔진 두 가지를 믿고 그냥 구매를 하시는 게 저는 뭐 질릴 때까지 좀 탈 수 있지 않을까. 십사 인치 전후 휠을 꽂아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스펜션이 어, 한쪽이다 하더라도 설정이 부드럽고 운동 범위가 넓어서, 싱글 타입 같은 경우 운동 범위가 넓어서 어, 충격, 뭐 방지턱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충격을 받아내고 처리하는 과정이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휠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뭐 요철이나 짜잘짜잘한 조그만한 돌을 밟았을 때도 휠이 크기 때문에 어, 온몸에 전해지는 충격이 아무래도 휠 사이즈가 작은 것보다는 어, 승차감이 꽤 좋겠죠. 무난합니다. 네, 무난해요. 제일 좋은 거는 사실상 이제 그 가벼운 무게예요. 예, 비전 백십이 백 킬로그램도 되지 않습니다. 구-, 엔진 포함해서 구십팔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뭐, 어, 남녀 할 것 없이 키가 작으신 분들도, 어, 비전을 타기에는 굉장히 좀 용이하다. 진짜 동남아 스타일을 겨냥한 그런 모델인 게 딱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키가 작으신 분들, 그리고 무게가 좀 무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구십팔 킬로그램의 무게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그런 조건이죠. 그리고 이제 연비 같은 경우에는, 연비는 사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오십구 점 사라고 나와 있는데 삼십오 킬로미터 내외로 보시면 됩니다. 연비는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 그러면은 뭐 출퇴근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뭐, 어, 뭐 한 번 기름 넣고 일주일을 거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연비이기 때문에 충분히 실연비가, 어, 상당히 좀 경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 뭐 요즘에 뭐 버스나 지하철 요금이 상당히 좀 많이 올랐는데 그거에 좀 발맞춰서 내가 좀 이게, 어, 출퇴근 용도로 좀 사용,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참에 어, 비전 백십을 구매하셔서 어, 일 년 동안 유지를 하셔도 아무래도 이제 차값을 뽑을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대신에 이제 스쿠터에 대해서 그렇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스쿠터의 위험성을 꼭 어, 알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유가 있는 만큼, 시간과 경제적인 자유가 있는 만큼 어, 스쿠터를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나 어쨌든 얘는 기어가 없는 모델이기도 하지만 도로의 사정이나 이런 어, 무리한 주행을 했을 경우에는 어, 심각한 어, 손해를 입을 수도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어, 사전에 내가 입문했을 때 누구한테 배우든지 간에 잘 배워야 된다. 네. 그리고 신호는 무조건 지키셔야 되고요. 어, 오토바이를 내가 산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오토바이 사고 나서 뭐 엔진오일도 교체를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관리도 해야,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오토바이를 구매를 했을 때 충분한 그런 지식이 좀 있어야 그래도 오래오래 안전하게 좀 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색상이 요 네 가지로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화이트, 화이트 색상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matte black, matte black이 좀 제일 인기가 많죠. 예, 매트 블랙이 제일 많이 보이고 화이트와 매트 블랙이 제일 많이 보이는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매트 블랙을 좀 선호합니다. 이제 블랙, 예, 유광 블랙이 또 나왔습니다. 네, 매트 블랙이랑 유광 블랙이랑 조금 달라요. 유광 블랙은 아무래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줄 수가 있죠. 어, 나쁘지 않습니다. 깔끔하고. 그리고 이제 매트 그레이 색상이 또 추가가 됐, 됐죠. 예. 그냥 그레이는 좀 심심했어요. 사실 그 전에 있었나? 어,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레이는 조금 좀 아재틱 했는데 매트 그레이가 나오, 나오고 나서부터 매트 그레이를 또 오히려 선호하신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무난한 화이트로 가시, 가시던가 아니면은 어, 매트 블랙 아니면 어, 유광 블랙 요 세 가지를 선택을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비전 화이트가 아무래도 어, 중고로 판매했을 때도 차도 마찬가지지만 어, 화이트 색상이 되게 잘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 판매를 좀 고려를 하신다면은 화이트도 나쁘진 않다. 어, 제동력은 잘 모르겠어요. 예, 우수한 제동력을 써 있는데, 예, 앞에가 이제 디스크고 뒤에가 드럼이기 때문에 앞뒤 디스크가 아닌 이상 뒤에는 뒷브레이크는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얘는 좀 보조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앞 브레이크의 그런 역할인데 딱 보기에도 브레이크 디스크 사이즈가 어, 작습니다. 이 가벼운 체구를 잡아주기에는 크게 뭐 문제는 없지만 내가 과격한 주행을 해서 어, 우수한 제동력을 어, 기대를 한다는 거는 조금 욕심이겠죠. 어, 욕심을 좀 비우고 정말 좀 안전하게 운전, 운전을 하시는 게 제일 첫 번째겠죠. 요새는 요렇게 알존에서 나온 요 비전 전용 발판이 또 나왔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가운데 홈을 파내서 보조 발판을 좀 덧댔는데, 요렇게 비전의 그런 카울 형상 모양을 따라가면서 이 발판도 접이식으로 접었다 폈다 어, 내 마음대로 조금 할 수 있게끔 해서 요렇게 좀 발판을 좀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장착도 굉장히 쉽죠. 장착도 뭐 볼트 두 개 풀어주고 발판을 앞쪽으로 밀, 발판이 좀 무거울 거예요. 얘가 어, 쇠로 돼 있어서. 그리고 이 볼트만 또 다시 체결을 하면 되기 때문에 진짜 그냥 뭐 센터를 갈 필요 없이 집에 뭐 나사만 있으면 그냥 손쉽게 장착이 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발판 공간이 좁은 것을 상쇄시킬 수가 있다. 비전에 또 하나 있는 게 이 가격에 또 스마트키가 있어요. 어, 심지어 스즈키의 버그만 사백, 쿠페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이 넘어가는데도 스마트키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스마트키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명확하게 차이가 납니다. 아침에 출근을 할 때 내가 키를 들고 왔나 안 들고 왔나 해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전날에 내가 키를 어, 어, 뭐 어디다 뭐 책상이나 이런데 뭐 던져놓고 자면 아침에 출근해서 키 찾느라고 예, 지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키가 없어져서 지각을 한 경우도 있어요. 이 스마트키 하나만 있으면 그냥 뭐 내 주머니나 가방이나 이런데 넣어놓고만 있어도 되기 때문에 꺼낼 일이 없거든요. 스마트키 하나가 정말 편리하게 이 스쿠터를 어, 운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계기판은 뭐 무난하죠. 무난합니다. 아날로그 계기판, 요, 요거 아날로그 계기판이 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제 디지털로 이제 토탈 주행거리랑 이제 연료 게이지가 있는데, 좌우에는 이제 깜빡이가 이렇게 좀 크게 돼 있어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위에는 뭐 이제 스마트키, 뭐 엔진 경고등, 상하향 등 기본적인 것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우 센터 fascia 옆에는 어, 상하향 등 버튼이 있고, 요 혼 버튼, 그리고 좌우 깜빡이, 요거는 뭐 거의 공통이에요. 근데 혼다가 요 혼이랑 이제 깜빡이를 반대로 해놔서 타기종 바이크를 타오신 분들은 요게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는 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idling 스포, idling stop 버튼이 있는데, 예, key on 버튼이, 어, 시동 버튼이 있죠. 그리고 요 밑에는 어, 스마트 키로 이제 시트를 열고 어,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왼쪽에 어, 수납 공간이 약간은 있는데, 이 수납 공간의 실제 제 넓이가 어느 정도냐면은 어, 굉장히 좀 좁습니다. 그래서 장갑 하나도 뭐 거의 겨우 들어갈까 말까 한 그런 크기인데, 여기에 뭘 넣으면 좋을까라고 생각하시면 솔직히 딱 담배 한 갑, 담배 두 갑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넓이거든요. 그래서 담배 정도 아니면 스마트 키를 좀 여기에 넣어놓고 다니는 건 좀 위험하긴 하지만 거의 뭐 수납 공간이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지만 어, 담배 정도는 좀 넣고 다닐 수 있다. 그리고 왼쪽에만 있죠. 오른쪽에는 막혀 있습니다. 이 안쪽 luggage 박스에는 헬멧 하나, 하나 정도 들어가는데 헬멧 하나도 겨우 들어갑니다. 뭐 간단한 노트북이나 어, 출퇴근 시에 좀 필요했던 가방이나 뭐 이런 거를 좀 넣고 다녀도 충분히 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 상용을 고려해서 이 봉지걸이가 기본으로 이렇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헤드라이트도 이제 엘이디가 아니라 할로겐이죠. 그 요즘 시대에 조금 뒤떨어지는 어, 느낌이긴 하지만 요거 할로겐도 충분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뭐 약간 좀 뭐 이 가격의 디자인을 뭐 어, 디자인까지 욕심내면 안 되겠지만 그냥 딱 전형적인 동남아스러운 디자인이고, 위쪽에는 좀 에스와이엠 그런 스쿠터 시리즈가 좀 생각나는 좀 구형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어, 요런 디자인 자체는 뭐 나쁘지 않다. 그래서 위아래 이렇게 어, 헤드라이트 방향 지등이 이제 위아래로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기본적인 역할은 잘 해주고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여기다가 뭐 튜닝한다고, 얘가 이제 할로겐이 노란색인데 튜닝한다고 뭐 엘이디를 뭐 꽂아놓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 불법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순정 그대로 타셔야 됩니다. 그래서 되게 좀 어떻게 보면은 어, 혼다가 추구하는 디자인이랑 좀 거리감이 좀 있는 그런 스쿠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머플러도 뭐 없죠. 제일 일 순위는 아무래도 어, 출퇴근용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어, 이공이삼 비전 백십에 대해서 어, 살펴봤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제 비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어, 벨리가 이제 단종됨으로 인해서 어, 벨리의 빈자리를 백십 씨씨 벨리의 빈자리를 어, 추후에도 꾸준히 좀 채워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한 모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입문을 하시는데 경제적인 부담도 크게 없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참에 입문을 하시려는 분들, 스쿠터를 잘 모르긴 한데 나는 좀 이름 있는 스쿠터, 잔고장이 없는 스쿠터를 좀 사고 싶다, 그리고 부품 수급이 좀 잘 되는 스쿠터를 좀 선호한다 라고 하시면은 비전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 뭔가 이제 이 가격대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몇 군데가 있긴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그거는 아주 큰 욕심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